가득가득, 가득가득이니까 무슨 뜻이야? 넘치다 이런 뜻이겠지. 흥, 즐거움, 즐거움 가득가득. 전혀 나와 있진 않지만 우린 이미 알고 있습니다. 조선시대의 양반 즐거울 거야. 어디에서? 술집에서? 아니지. 자연 속에서. 자연 속 삶에 대한 만족감을 드러낸 연시조다. 오른쪽으로 가서 살펴볼게요. 핵심 정리. 너무 자주 봤었던 거라서 이미 아는 얘기일 수 있습니다. 평시조고 연시조입니다. 그럼 생각해야지. 평시조는 뭐예요? 일단 정형시고요. 형태가 정해져 있죠. 어떻게? 3장 6구 전체 45자 내외로 되어 있습니다. 운율을 굳이 따지면 글자 수가 3개, 4개 혹은 4개, 4개 반복이 되는 3, 4조, 4, 4조에 한 줄을 네 덩어리로 끊어 있습니다. 사음보 율격을 지니고 있는 내재율, 외형률, 이 정도면 운율 보이지, 외형률을 지니고 있는 고려 말에서부터 언제까지? 현재까지 쓰여지는 정형시다. 연시조라는 건요, 평시조가 여러 수가 있고 하나의 제목이 있으면 됩니다. 한정가, 한가로운 감정, 자연친화, 자연이 좋아요. 자연 속에서의 생활 옆에다가 만족. 주제는 언제나 중요하죠? 자연에 묻혀 사는 즐거움, 임금님의 은혜. 이렇게 놀게 해주신 임금님 감사. 자연과 속세를 가리키는 대조적인 시어를 사용합니다. 대조. 중국 고사를 인용합니다. 우리말의 묘미, 이 정도면 한자어 거의 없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 장 넘겨서 뒤로 잠깐 또 살펴볼 내용 보러 갈게요. 안분지족 무슨 뜻이에요? 자신 현재의 분수를 편안히 여기며, 분수를 편안히 여기면서 족, 만족합니다. 안빈낙도, 가난을 편안하게, 낙도, 도를 즐김. 가난하지만 도를 즐깁니다. 물아일체, 자연과 한몸.
강호한정, 강호, 자연에서 한정, 한가로움, 한가함. 자연귀의, 자연으로 돌아가리, 돌아가자. 요 정도겠습니다. 임금의 은혜, 세 글자로 줄였을까? 감사할 거예요. 감, 군, 은. 임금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감, 군, 은. 작가가 고향인 전라남도 해남의 금세동에 은거하고 지을 때 지은 여섯 수의 연시조로 부귀공명 세모, 세속적 가치 세모, 이것보다 자연 속에 묻혀서 소박하게 사는 자연 친화적 삶이 더 낫다는 가치관을 한문을 거의 사용하지 않고 우리말을 잘 살려서 표현했습니다. 1에서부터 5수는 세속적인 삶에서 벗어나서 자연 속에서 즐기는 안분지조, 안빈낙도, 물아일체, 유유자적, 무슨 뜻이에요? 빈둥빈둥. 한가로운 정취. 마지막 육수에서는 이렇게 살 수 있게 해준 게 다 임금님 은혜 덕택입니다. 유교적 충의를 잊지 않고 있음. 임금님 사랑해요. 그래서 크게 두 덩어리로 나누면 1, 2, 3, 4, 5, 6 따로 나눌 수가 있다. 사자성어만 외워놓으시면 됩니다. 안분지조, 안빈낙도, 물아일체, 강호한정, 자연귀의, 임금님 은혜 감사, 감군은. 누가 봐도 자연이 좋다라는 거지. 그래서 자연은 이상적 가치, 현실은 세속적 가치. 아, 대조가 쓰여져 있군요. 라고. 아무튼 인간과 관련된 것들은 앞에 본문 보면서 전부 다 세모 표시할 거고요. 자연과 관련돼서 긍정적인 건 전부 다 네모 표시할 거예요. 자연과 관련된 건 네모 표시할 거다. 산중신곡 됐고요. 됐어. 앞으로 넘어와서 이제 본문 보러 갑시다. 위에 볼게요. 만흥 무슨 뜻이라고요? 즐거움 가득가득, 흥이 넘치다 라는 뜻으로 세속적인 가치는 거부하고 자연에 묻혀서 자연을 즐기는 노래 연시조입니다. 왼쪽으로 넘어오셔서 시 본문 보러 갈게요.
거짓말하고 있네. 띠집 같은. 여기 실제로 가보면 엄청 화려하게 잘 지어놓고 집안에다가 연못도 만들어 놓고 그랬어요. 기본적으로 있는 집 자식이야. 산수간 바위 아래 자연 속세를 벗어난 곳. 처음 나왔으니까 씁시다. 긍정적인 공간. 화자가 위치해 있는 현재 위치. 산수간 바위 아래 띠집, 띠로 지붕을 이은 집, 띠, 풀로 지붕을 이은 집. 둘 중에 하나야. 소박하거나 가난하거나. 근데 여기에선 소박한 거야. 초가집이라고 합시다. 초가집을 짓는다라고 했더니 그 모르는 남들, 그 이유를 모르는 남들은 나를 웃는다 하지만 그냥 웃는 거 아니야? 비웃는 거지. <laughs> 채, 초가집이 뭐냐? 적어도 99칸짜리 기와집은 지어야지. 그 뜻을 모르는 남들은 나를 비웃는다 하지만 그것을 모르는 남들, 반대 화살표 이 시의 화자. 어리고 어리석은 햐암, 시골에서 자라 세상 물정 모르는 어둡고 어리석은 사람, 그냥 어리석은 시골 촌뜨기인 나의 뜻에는 어리는 햐암, 화자야. 어리석은 시골 촌뜨기인 뜻에는 그것이 내 분수인가 하노라. 띠집이 내 분수다. 띠집에 만족한다. 그래서 암분지족. 자기 자신을 시골 촌뜨기라고 이야기를 했죠. 겸손합니다. 이런 거고. 나와 화자가 서로 달라요. 대조됩니다. 보리밥 풋나물, 소박한 음식을 알맞춰 먹은 후에, 알맞게 먹은 후에, 소박한 음식이라고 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단사표음, 단표누항. 하나 더 할까요? 박주산채. 소박한 음식, 소박한 생활을 나타냅니다. 채선당 할 때 채자예요. 야채, 채소 할 때. 소박한 음식을 어머 많이 먹지도 않아. 알맞게 먹은 후에, 알맞춰 밑에다가 쓸 거야. 욕심이 없어. 이 아저씨 식탐이 없나 보네.
아침에 고기 먹고 나왔거든요. 아, 부럽다. 닭가슴살 겁나 맛없어 이제. 아, 그래서 어제 그저께 마트 가서 닭 안심살로 바꿨어요. 알맞게 먹은 후에 바위 끝 물가 자연에서 슬카지 실컷 놉니다. 뭐하고 빈둥빈둥 하면서 유유자적. 안빈낙도 하고 있는 거죠. 안빈낙도 무슨 뜻이라고? 빈, 가난함을 편안하게 여기면서 도를 낙 즐깁니다. 그 밖의 연함은 나머지 일이야 부러워할 줄이 있겠는가? 내가 놀고 있기 때문에 그 밖에 나머지 일, 세속적 가치 신경 쓸 줄이 있겠는가? 아니, 나 거기 신경 쓰지 않고 자연에서 한가하게 빈둥빈둥 놀 거야. 밑에 술잔을 들고 혼자 앉아서 먼 외 산을 바라보니 그리운 님이 온다고 해도 반가움이 이리하랴 이만하겠는가? 설의법. 위에다가 요렇게 두 줄 묶어 놓은 걸 정리합시다. 뭐 술 마시면서 and 산 구경하는 게 내가 좋아하는 그리운 님보다 앞에 거 이게 더 좋아. 말이 빠졌어요. 앞에는 요 말 채워놓읍시다. 산이 나에게 말도 웃음도 안 해도 못내 그냥 좋아하노라. 좋아합니다. 느낌표 꽝. 밑에다가 뭐라고 쓸 거예요? 영탄. 영탄적 어조다. 옆에 볼까요? 산이 나에게 말을 하냐 안 하냐. 일단 의인법 쓰였고요. 산이 나에게 말을 해도 좋고 안 해도 좋고. 왜? 우리는 서로 삘 꽂혀서 통하는 게 있으니까. 먼 산이 말을 하거나 웃지 않아도 그냥 좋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이심전심, 심심상인. 마음 마음 서로 도장 찍어줘. 하나만 더 쓸까요? 내신 시험 나올 수도 있으니까. 염화미소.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그저 바라보면 마음속에 있다는 걸. 옛날에 초코파이 노래 있었죠? 말하지 않아도 있었어요. 물아일체 자연과 한 몸이 됩니다. 물, 사물, 자연과 내가 일체 한 몸이 됩니다. 그 정도 뜻이겠지.
저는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산 구경하고 노는 거 한 사흘 봅니다. 나흘째는 지겨워질걸? 이렇게. 여기도 말이 빠졌어. 누구셔, 누군가, somebody, somebody 말하기를 요 앞에다가 말이 빠졌죠. 자연 속 삶은 삼공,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 보다 낫다고 하더니 말이 빠졌어. 내가 직접 겪어보니 만승, 천자, 황제가 이만하겠는가? 물음표. 그러면 옆에다가 이제 써야 돼. 1, 2, 3이 순위가 매겨졌어. 자연 속의 삶이 누구보다 만승보다도 좋고 당연히 삼공보다도 더 좋아. 야, 영의정보다 자연에서 사는 게 훨씬 좋아. 근데 내가 그 말 듣고 와서 살아봤더니 아니야. 영의정은 말할 것도 없고 황제보다 더 좋아. 거짓말하고 있네. 과장. 이만하랴 설의법. 이제로 헤어련, 이제 와서 생각해 봤더니 소부허유, 이 사람들이 약도 떠라. 약은 놈들이었어. 왜? 이렇게 좋은 걸 말 자세히 안 해주고 지들은 자연 속에서 살았거든. 이런 거 안 하고 자연 속에서 살았거든. 둘 다 황제가 될 수 있었던 사람이야. 너 황제 할래? 아, 싫은데? 그러면 네가 황제 할래? 아, 싫어. 더러운 소리 하지 마. 하면서 산에 들어가서 나오지 않은 사람이야. 이렇게. 산이 왜 좋은지 얘기하고 들어갔으면 소문이 더 났었을 텐데 말 안 해놓고 그냥 지들끼리 간 거지. 아마도 임천한흥, 숲과 연못, 냇가에서 즐기는 한가로운 감정을 비교할 곳이 없세라. 역시 느낌표 꽝. 앞으로 물음표하고 동그라미 하면은 설의법이고요. 느낌표 꽝 찍으면은 영탄법이라는 이야기인 거예요. 이제 굳이 쓰지 않을 거예요. 아마도 임천한흥을 비길 곳이 없어라. 임천한흥 이 세상에서 최고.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죠.
밑에 여기까지 왔더니 야, 너는 사람으로 태어나서 일을 하나도 안 하고 맨날 빈둥빈둥 놀고 있네. 너 사람 구실은 제대로 하는겨? 라고 물어봤더니 내 성, 내 천성이 게을러. 나 태어날 때부터 게으르게 태어났어. 그걸 하늘이 알아실시야. 하늘이 아셔서. 하느님이 얘기하지. 아유, 저 선도 게으른 놈 저거 뭐 인간 세상에 일 맡겨봐야 아무것도 안 해서 조금 뭔가 문제가 생길 것 같은데. 옛다 선도 너는 인간만사의 일 한 가지도 아니 맡기지 않으셨어. 하느님이 나보고 일하지 말래. 다만 다툴 사람 말이 빠졌어. 가지려고. 내 거야 하려고. 가지려고 다툴 사람이 없는 강산을 지키라고 하셨다. 강산을 지키다 라는 게, 강산을 지키다 라는 게 하늘이 나에게 내린 임무라고 하겠지만 강산 지키라고 했어? 됐어. 너 그냥 놀거라. 이렇게 이야기해 준 거지, 하늘이. 지키라고 하셨다. 전체 6수인데 딱 두 덩어리 나눌 수 있는데 1, 2, 3, 4, 5 하고 6 이렇게 나눌 수 있다라 그랬죠? 지금까지 내용은 뭐였어요? 자연에서 사는 게 너무 좋아요 얘기였지. 마지막. 근데 사실 있잖아. 강산이 아무리 좋다고 한들 내 분수로 누웠겠느냐. 설의법. 내 능력만으로는 놀지 못해. 임금의 은혜를 이제 더욱 아노이다. 아, 임금의 은혜야. 뭐가 임금의 은혜야? 내가 이렇게 놀 수 있게 해주심. 놀 수 있게 해주신 것. 그게 임금님의 은혜야. 그것을 이제 더욱 아노이다. 아무리 임금께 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그 은혜를 갚고자 하여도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구나. 임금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이런 느낌인 거지. 됐나요? 자, 형광펜 두 개 드시고 긍정적인 자연과 관련된 것들은 자연이니까 초록색 할 거고요. 더러운 인간 세상은 보라색 체크할 거예요. 자, 살펴보시면 대놓고 자연과 관련되어 있는 거 산수간 바위 아래.
띠집도 나쁘지 않다. 그것을 모르는 남들은 멍청이들이죠. 요 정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보리밥 풋나물도 자연 속에서 소박하게 사는 거니까 좋지. 바위 끝 물가도 좋은 거죠. 하지만 누구? 그 밖에 나머지 일은 부러워하지 않을 거야. 인간 세상에 관련된 거죠. 술잔 들고 혼자 앉아 먼 산 바라보는 거 좋지. 술잔 들고 먼 산 바라보는 거. 그리운님은 그러면 속세적인 건가? 꼭 그런 거는 아니야. 삼공, 속세지. 만승, 속세죠. 소부허유는 자연 속 삶을 산 사람이죠. 임천한흥, 자연 속에서 즐기는 한가로운 감정, 좋은 거지. 인간만사, 별로죠. 강산, 좋은 거지. 자연이지. 강산, 좋은 거잖아요. 임금의 은혜는 뭐 자연이나 속세 꼭 뭐 어디 하나 콕 들어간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힘들죠. 그래서 확인. 어쨌든 임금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뭐 그런 얘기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 됐고요. 일단 정치.